도리랑
순이랑.
순이야, 순이야, 나 엄청 신기한 물건을 찾았어.
어? 뭔데?
이거 한번 봐봐.
어?
슉.
와, 미니도리다!
<laughs> 도리 인형을 찾았다고.
<laughs> 오, 사실 순이도 있는데. 슉.
어디 봐. 우와, 우와. <laughs> 순이 인형.
<laughs> 순이 인형.
<laughs> 우리 이걸로 멋진 걸 한번 해보자.
멋진 거?
응, 우리 이걸로 우리를 복사할 수 있다고.
우와!
이것은 바로 복사 인형.
복사 인형!
하하하하.
<laughs> 응?
한번 복사해보자. 나와라, 도리 복사.
오!
쭉 태어났다.
우와, 도리가 한 명 더 생겼어!
얘는 내 동생 또리야, 또리.
도리다, 도리!
<laughs> 순이도 복사해보세요.
<laughs> 알겠어?
나도 또 복사.
엉덩이로 뽕.
순이를 가두자. 순이를 가두자.
엉덩이로 뽕.
<laughs> 이거 봐, 도리들이 순이를 가뒀다.
<laughs> 우와!
못 빠져나간다.
안 돼!
<laughs> 순이야, 여기는 이렇게 복사 친구들을 만들고 재밌게 놀아볼 수 있는 곳이라고.
엄청난데?
<laughs> 우리 그러면 좀 더 신나게 놀아보실까?
오!
가자, 오케이.
가자!
일단 여기에 보면은 이건 뭐지? 커지는 거다, 커지는 거.
오?
내가 한번 커져볼게.
응?
커져라, 커져라, 커져라.
우와, 도리 거인!
오! 나는 거인, 거인.
<laughs>
순이도 커져보세요.
순이도 등치가 커집니다. 땡땡땡땅.
내가 더 큰데, 내가 더 큰데.
내가 더 큰데, 내가 더 큰데, 내가 더 큰데.
안돼, 안돼, 안돼. 내가, 내가 더, 내가 더, 내가 더. <laughs> 순이 내 머리에 올라갔네.
<laughs> 순이 엄청 커졌어.
<laughs> 어? 우리 복사 친구들은 어디 갔어?
어, 여기 발 밑에 있다.
어? 어? 아니, 여기 있잖아.
완전 조금이잖아.
<laughs> 그러면 복사한 상태에서 슉, 후자.
밟아버리기.
우와!
우와, 엄청 크다.
거인도리 복사야. 어쩌자. 오케이, 오케이. 많이 많이.
<laughs>
아싸, 아싸. 엄청 많아진다.
엄청 많아진다.
<laughs> 또 순이를 가둬야지.
안 돼, 순이 도망쳐.
하하, 가뒀다.
<laughs>
<laughs> 순이 이제 못 나오지?
순이 갇혔어.
<laughs> 그러면 여기 몇 명만 지워줄게.
응?
사 번은 지우개야, 지우개.
우와,
이렇게 도리들을 지울 수 있죠.
도리 비켜 비켜.
<laughs> 이건 또 뭐지? 우와, 이건 자석이야.
자석?
자석을 누르면, 오, 나한테 온다. 오, 오, 얘들 나한테 온다.
오! 우와!
<laughs> 순이야, 저기 쪼꼬미들도 따라와.
쪼꼬미들 너무 귀여워.
<laughs> 저리 가세요, 친구들. 밀지마, 밀지 말라고. 어, 저 안 돼, 순이야. <laughs> 친구들이 다 가뒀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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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<laughs> 안 되겠다. 이걸로 친구들을 몰아내자.
응?
저리 가세요, 친구들. 순이야, 여기 갇혔어.
도리야 거기서 뭐해?
<laughs> 어? 근데 왜 갑자기 밤이 됐지?
오, 밤이다 밤.
그러면 내가 다시 아침으로 만들어야지.
어?
여기에 아침 만드는 게 있었는데 여기 있다. 무브 선. <laughs> 이걸 가지고 오면은 아침으로 만들 수 있다고.
우와! 진짜?
응, 여기 이거 봐. 태양이 내 손 안에 있다고.
오, 엄청난데?
<laughs> 태양이 어디 갔을까? 오, 가져왔다. 응, 됐다, 됐다, 됐다.
저기 있다, 저기. 내가 하늘에 다시 올렸어.
우와!
<laughs> 이렇게 태양을 마구마구 움직일 수 있죠.
엄청난 도리다!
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<laughs>
<laughs> 이제 좀 더 작아져 볼까?
응!
우리 다른 곳도 해보자. 그러면 조금 더 작아져야겠죠?
와!
쭉쭉쭉쭉쭉쭉. <laughs> 어, 수니 복사 여기 있다.
<laughs> 여기 있다!
얘들보다 내가 더 작아져 볼까?
오!
오, 오, 순이야 나 보여?
도리 엄청 작다!
<laughs> 우와, 메뚜기 됐다.
메뚜기 도리!
메뚜기 깡총 깡총 깡총.
<laughs>
<laughs> 다시 커지고. 수니 나 여기 있어요.
오!
<laughs> 그러면 우리 다른 곳도 해보자. 아까 이거 하면은 우리한테 오는 거였나? 온다 온다, 거인들 온다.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.
고, 고인데 쿵쾅쿵쾅!
<laughs> 거인들이 갑자기 뛰어오네.
<laughs> 도리야 진짜 커!
<laughs> 이건 뭔지 볼까? 우와, 이거는 친구들이 막 빙글빙글 도는 건가 봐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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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<laughs> 거인들 말고 내 친구들도 좀 만들어 볼게.
응?
이 정도면 되겠지?
완전 귀엽다!
<laughs> 다시 한 번 더! 도리 친구들을 만들고.
우와, 도리기차다 도리기차!
<laughs> 도리기차!
<laughs> 와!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그러면 다음에는 뭘 써보지?
어?
이거, 이거, 이거. 아까 안 써본 거. 이걸 누르면? 오! 빙글빙글 돈다!
우와!
내 주위를 돌고 있어, 친구들이.
둥글게 둥글게!
<laughs> 달려, 달려, 달려!
달려 달려!
<laughs> 저기 멀리 거인들도 달리고 있고. 그다음에 이건 뭐지? Mimic? 우와! 순이야, 얘들 나랑 똑같이 움직여!
오!
다 같이 오른쪽으로!
오, 오른쪽으로!
<laughs> 다 같이 왼쪽으로!
왼쪽으로!
<laughs> 다 따라다닌다!
<laughs> 나도 따라다닌다!
다 같이 점프!
<laughs> 점프 점프!
<laughs> 그러면 춤도 같이 출까?
어? 춤춰봐!
얘들아, 같이 춤춰보자.
어?
다 같이 춤! 댄스 댄스!
댄스 댄스!
<laughs> 헛둘 헛둘 헛둘!
순이도 댄스!
<laughs> 다 같이 춤추는데?
너무 귀엽잖아!
그러면 이걸로 춰보자. 헛쩌쩌쩌쩌쩌 쩌쩌쩌 쩌쩌.
<laughs>
아니, 거인들은 안 추잖아. 어, 저기 친다. <laughs> 저기 거인 나랑 같이 춤추고 있어.
도리 이상한 춤 추고 있어!
<laughs> 이거 완전 재밌지? 완전 완전 완전.
완전 재밌다!
<laughs> 그러면 여기 숨겨져 있는 다른 것들도 한번 해보자.
<laughs> 응?
여기 이거 리드는 뭐지? 리드를 누르면, 어, 이거 나 따라오는 거다.
어?
순이 이거 봐. 친구들이 나 따라오잖아.
도리 잡아라!
<laughs> 도리기차 갑니다.
<laughs> 간다 간다 간다!
<laughs> 거인들이 너무 많은데?
<laughs>
거인들 좀 지워야겠다. 거인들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.
맞아, 엄청 엄청 커서 정신이 없어.
거인도리들 나중에 봐요.
응?
다시 한 번 더. 도리기차를 따르라.
지지뽀뽀 지지뽀뽀.
우와, 이거 봐, 따라온다.
오!
줄 선다, 줄 선다. 우와, <laughs> 순이야, 얘들 기차놀이 하고 있어.
지지뽀뽀.
<laughs> 순이 친구들도 여기 예쁘게 서 있네.
<laughs>
<laughs> 다른 곳도 한번 해볼까?
응.
다른 게 또 뭐가 있을까? 우와, 이거는 안돼 안돼 안돼, 싸운다 싸운다.
오! 싸운다 싸운다!
<laughs> 안돼, 내 복사들.
이기는 편 우리 편! <laughs>
어허, 마지막 한 녀석이 남았군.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.
싸워라 싸워라!
으악!
<laughs>
도리가 졌어! <laughs>
다 잡혔네. <laughs> 오, 여기 한 명 더 살아남았어.
이 친구가 제일 강한 친구인가 봐.
이 녀석이 일 등이구만.
에?
그렇다면 안 되겠다. 여기 폭탄을 들어서 내가 일 등이라고.
어?
도리복사 받아라.
도리야 피해!
우호, 됐다.
<laughs>
<laughs> 여기 엄청 재밌는 기능들이 많네.
맞아 맞아, 진짜 재밌어.
<laughs> 일단 그러면 복사를 조금 더 만들어보자.
응?
그러면 일단 이거 인형을 들고 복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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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사. 우와, 진짜 많다.
오, 우와, 도리 백쌍둥이다, 백쌍둥이.
<laughs> 도리가 이렇게 많으면 나 이제 학교 안 가도 되겠는데?
우와, 학교 몰래 보내면 되겠다.
<laughs> 얘들 학교 보내고 나는 잠자야지.
잠자고 먹고 게임하고.
<laughs> 좋았어, 좋았어.
<laughs>
<laughs> 오, 너, 오, 나 잘못 눌렀어.
어, 어, 안 돼!
싸운다, 싸운다.
<laughs>
<laughs> 미안해요, 친구들. 순이야, 내가 다, 다 없애버렸어.
어떡해!
그러면 다 마저 없애야지, 내가. 흐흐, 내가 일 등.
뚝딱 뚝딱 뚝딱!
<laughs> 친구들 미안해.
<laughs>
내가 다시 만들게. 잘못 눌렀더니 다 같이 싸우고 있어.
안 돼, 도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고!
<laughs> 일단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고 이번엔 또 뭐 해볼까? 어? 순이야, 여기 creeper라는 게 있는데?
쿠리포는 무서운 거 아니야?
이거 한번 눌러볼까?
응!
Creeper. 오! 오! 얘들 다 creeper 됐다! 순이야, 도망쳐! 도망쳐! <laughs> 얘들아, creeper 도망쳐!
크리퍼 큰일 났어!
으악! <laughs> 다 터졌다!
<laughs>
<laughs> 하지만 난 살아남았죠?
순이도 살아남았다!
응? 순이 이거 터진 것 같은데?
어?
오, 순이 터졌다! <laughs> 순이야, 복사 친구들이랑 노니까 진짜 재밌지?
<laughs> 완전 재밌다!
<laughs> 이번에는 도리가 나이 들어가는 걸 보여줄게요.
어? 할아버지 도리?
응. <laughs> 그러면 도리 한 살로 돌아가야겠지?
한 살?
도리 한 살일 때는 요만했을 거라고.
우와, 개미도리다!
<laughs> 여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두 살을 만들어야겠지? 여기 옆에 서서 여기는 두 살 도리.
<laughs> 너무 귀엽잖아.
<laughs> 이번에는 세 살 도리를 만들어 볼까?
응!
세 살 도리는 조금 더 커졌겠죠?
우와!
요렇게. 우후!
진짜 귀엽다!
네 살 도리도 만들고.
이거는 전방지주 또리야, 또리!
<laughs> 도리들이 생긴다!
또리또리!
그러면 백 살 되면 진짜 커지겠는데?
엄청 커질 것 같은데?
그치? 이렇게 만들고 여기 똑바로 서세요. 똑바로 서세요.
또리 똑바로 쓰세요!
<laughs> 이렇게 만들고 또 커지고 또 복사, 또 여기서 커지고 복사.
우와!
<laughs> 됐다!
와!
<laughs> 여기 봐봐.
<laughs>
여기 어른도리가 애기도리를 돌보고 있지?
우와, 엄청난데?
<laughs> 봐봐. 여기는 한 살 도리, 여기는 두 살 도리, 세 살, 네 살, 다섯 살, 여섯 살.
일곱 살, 여덟 살, 백 살!
<laughs> 일곱 살 되니까 엄청 커.
<laughs> 엄청 어른이잖아!
<laughs> 그러면 우리 도리들을 한번 싸움 시켜볼까?
어? 안 돼, 안 돼!
누가 이기냐? 싸워라!
<laughs> 싸워라!
<laughs> 우와, 우와, 두 살 도리가 일 등했다.
우와!
오, 여기 애기 도리 뛰어다닌다.
<laughs>
<laughs> 우와, 애기 도리 승리!
와!
<laughs> 애기 도리 잘했어요.
<laughs> 잘했어요.
애기 도리가 나 공격하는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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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!
<laughs> 애기도리의 승리!
<laughs> 어, 분하다. <laughs> 여기에 마지막 비밀이 있어.
뭔데?
내가 수니로 한번 변신해볼게.
뭐? 나로?
여기 누르고 수니 아이디를 치면 수니로 변한다고.
이?
이렇게 하면 수니로 변신!
와, 이게 뭐야!
짠짜라짠!
<laughs>
<laughs> 내 이름이 수니, 수니!
내 이름은 수니!
<laughs> 수니야, 여기에 복사 친구들이랑 노니까 진짜 재밌지?
<laughs> 완전 재밌어!
완전 재밌어!
<laughs>
<laughs> 친구들도 여기 와서 복사 친구들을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친구들 안녕!
안녕, 안녕!
깡총 깡총!
덩실, 덩실, 덩실!
오, 수니 춤춘다! <laughs>
<laughs>